여러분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분이면 누구나 참여해서 즐길 수 있는 모아당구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면은 바깥 돌리기에서 그동안 고민됐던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 해소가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 바깥 돌리기는 저도 여러분도 너무 선호하는 선택인데요. 첫 번째 배치를 놔봤습니다. 이런 공은 너무 꿈의 배치입니다. 어떻게 득점이 안 되기가 더 힘들죠. 미스 빼고는 다 득점이라고 봐야 되죠. 그런데 현장에서는 저런 형태의 배치가 항상 마음대로 서지가 않죠. 조금 더 난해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배치를 이제 어렵게 바로 숙제로 나가 보겠습니다. 일적구와 수구가 코너하고 코너에서 배치가 섰는데요. 잠깐 정지 화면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큐가 바라보는 것은 코너가 아니고 코너 앞에 원포인트 살짝 위의 지점을 수구가 바라보고 있는데요. 사, 오 년 전에 제가 쿠드롱 선수와 이벤트 게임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날 쿠드롱 선수한테 영상과 유사한 배치가 삼, 사 차례 섰습니다. 물론 쿠드롱 선수 모두 득점에 성공했고요. 그런데 그 득점 후 과정이 제가 바라볼 때는 너무 완벽하고 공 구름이 깨끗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경기 결과는 제가 이십 대 십팔로 졌습니다. 모든 이벤트 경기가 끝나고 원포인트 레슨 요청을 했는데요. 쿠드롱 선수가 흔쾌히 응해주어서 그 당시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구장이었는데 방문자 모두가 들었던 내용입니다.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기억인데요. 여러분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시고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습득하셔서 여러분의 경기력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배치는 얇아도 키스, 두터우면 짧죠. 그런데 회전량 증폭이 정확하게 되어서 득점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자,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미득점의 장면이 세 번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어떤 경우에 미득점이고 어떻게 했을 때 득점이 나는가. 아홉 시 반 쓰리티비입니다. 아홉 시 반 쓰리티비요. 너무 얇으면 키스가 나니까 조금 더 맞췄는데 짧았습니다. 진행 보시죠. 장축에 쓰리 포인트 정도를 맞고 세 번째 포인트를 맞았는데 조금 짧았습니다. 두 번째 영상 보시죠.
출발값이 약 사십 언저리로 봐야 되겠죠. 스타트로 나가는 게 수구 출발값을 사십 정도로 봐야 됩니다. 너무 세서 짧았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부드럽게 한번 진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가까스로 키스는 피했는데 역시 짧습니다. 세 번째 배치입니다. 똑같은 배치죠. 똑같은 배치인데 자, 한번 얇게 쳐보겠습니다. 너무 얇으면 키스니까 한번 정밀하게 부드럽게 얇게 한번 진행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아주 얇게 맞았는데 또 짧았습니다. 지금은 조금만 더 얇았으면 득점이 되지 않나 하지만은 잘 봐보세요. 조금 더 얇으면 깊게 들어오겠죠. 여기서 키스입니다. 조금 길게 형성이 됐다고 하면은 빨간 거 키스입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득점의 경로가 없다고 봐야 되네요. 그렇죠. 조금 더 키스를 보내고 일적구를 보내고 하면은 짧고, 일적구가 얇았을 때는 키스고. 자, 지금부터 득점 후 과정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잠깐 정장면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 이와 유사한 형태의 어, 영상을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전달을 다 하지 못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현장에서 직접 팔동작을 보여주지 못해서 마음이 조금 안타까운데요. 지금은 아홉 시에서 여덟 시 방향으로 다운샷을 해보겠습니다. 팁은 쓰리 팁입니다. 두께는 팔분의 이, 아홉 시에서 여덟 시 방향으로 다운샷, 아홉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방향 정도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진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께는 팔분의 이. 잘 봐보세요. 자, 가까스로 키스가 피했는데 득점까지 짧게 맞지 않고 직접 맞았습니다. 잘 봐보세요. 투쿠션의 도착 지점은 거의 유사했는데 마지막에 얇게 친 것보다 더 깊숙이 맞았는데도 득점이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죠, 여러분? 당점에 그 해결책이 있는데 다시 한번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다운샷의 중요성입니다. 지금은 빨간 공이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왔죠. 난구입니다. 더 어렵습니다. 방금 전 공보다.
큐를 뻗고 나서 큐 동작도 잘 보셔야 됩니다. 영상에서 전달하고 싶은 핵심 내용은 스트로크인데요. 그립을 잡는 손은 본인의 최고 악력을 백으로 잡았을 때 스타트가 삼십 정도입니다. 적당한 정도의 힘이 들어간 거죠. 나가면서 서서히 가벼워져 라스트에는 십 정도의 힘으로 잡아줍니다. 큐를 놓치지 않는 정도로 가볍게 풀어주는 거죠. 가속의 정도는 스타트는 등속인데 라스트는 너무 빠르지 않는 삼십 퍼센트 정도 가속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아주 중요합니다. 다시 미득점이 되는 영상 두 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득점이 되는 장면도 너무 중요하지만은 미득점의 장면은 그 이상 중요합니다. 어떤 과정으로 미득점이 일어나는지 잘 확인해 보세요. 수구 속도를 잘 보세요. 조금 느리니까 두 번째에서 세 번째로 갈 때 회전 반응을 해버립니다. 두 번째에서 회전 반응이 안 일어나야지 반사각이 커져서 세 번째에서 밑으로 내려가는데, 자, 이번에는 얇게 겨냥해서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얇았을 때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조금 전에는 키스가 배제가 됐어도 짧았죠. 조금 더 활발하게 보내보겠습니다. 역시 조금 더 얇았을 때는 키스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샷이 없이 평범한 샷이나 업샷이 했을 때는 수구가 짧거나 키스를 피해갈 수 없는 경로 배치입니다. 큐끝 잘 보세요, 여러분. 걷고 깊숙하게 큐 동작이 풀어지면 안 되죠. 지금은 약간 두텁게 맞았는데 득점까지는 무리 없었습니다. 원쿠션에서 투쿠션으로 가는데 최대한 감속이 안 생겨야 되고 큐가 다운이 일어나면은 직진성이 확실히 눈에 보일 만큼 좋아집니다. 배치를 옮겨서 더 난구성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배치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의 배치는 첫 배치보다 조금 더 어렵죠. 그렇지만은 역시 아홉 시에서 쓰리팁 사용해서 걷고 빠르게, 자, 큐가 빠르다는 게 아니고요. 수구 움직임을 빠르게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지금은 상당히 두텁게 맞았죠. 상당히 두터웠습니다. 조금 위험했는데 키스도 위험했고 조금 짧을 수도 있었는데 마지막에 흰공이 장다리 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죠.
조금 두터웠으니까 얇게 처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큐가 나가기 전에 정지 동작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는 조금 두터운데 너무 얇으면 이것도 키스가 있죠. 곧고 반듯한 다운샷만 자꾸 연습을 해 보시면은 충분히 얼마든지 저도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다운샷이냐? 공이 출발을 하면서 앞으로 가고 싶은 성질이 당연히 생겨나죠. 관성 때문에요. 일적구를 맞고 원쿠션 맞고 투쿠션을 맞아도 입사 반사 때문에 쓰리쿠션 방향으로 진행은 되지만 공의 회전은 앞으로 가고 싶은 성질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쿠션, 투쿠션을 맞고 세 번째로 오면서 조금 눕는 현상이 생겨납니다. 다운샷이 그 눕는 현상의 공의 성질을 조금 없애줍니다. 조금 빠른 샷은, 빠른 샷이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그렇고, 걷고 반듯하게 나가면은 원쿠션에서만 회전량이 최대한 증폭이 되고, 두 번째는 회전이 조금 감소가 되더라도 반사각이 훨씬 커지기 때문에 회전은 조금 적어도 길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큐 끝 잘 보세요. 큐 깊이까지도요. 이번에는 아주 길게까지 형성이 됐죠. 절대로 제일 안 좋은 거는 업샷입니다. 업샷은 다운샷 반대니까 아주 안 좋겠죠. 오늘은 이렇게 난구성 공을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시간이 짧습니다. 제가 이런 정도 공을 추상적이긴 하지만은 숫자로 표현을 하지 않고 어떤 느낌, 어떤 느낌. 근데 이 말을 여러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효과를 얻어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럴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 겁니다. 다음 편에는 바깥 돌리기 얇게 치는 부분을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단순히 얇게만 어떻게 칩니까? 얇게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같은 공은 그냥 나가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렇죠. 편집이 없는 장면이니까 잘 보세요. 이런 공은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처리할 수 있는 공이죠. 지금 같은 공은. 그렇지만 컨디션이 조금만 난조가 일어나도 아주 곤혹스럽습니다. 지금 마지막 배치 같은 경우도 치는 모습만 보일 게 아니고, 자, 보세요. 이와 같은 얇게 처리를 해서 군더더기 없이 진행이 되는 그런 공부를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또 같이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진행이 너무 매끄럽지 못하고 멘트에도 제가 실수가 많았던 것 같은데 구장 환경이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훨씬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